네, 오늘은 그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의 사진을 왜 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시작을 했고요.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그 인문학에 대해서 요새 몇 년 전부터 관심이 높아지고 사람들이 인문학 강의라든가 그 강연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근데 그 인문학 강연 이런 것들을 보면 대부분 미술, 예술 쪽이 굉장히 많은데 비해서 그 사진 쪽은 좀 드물어요. 그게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사진이 조금 접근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미술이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하기에는 더 어렵지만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미술 시간이라는 게 있었고 누구나 다 학교에서 미술이란 것들, 미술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고 그리고 많이 아시는 것들도 좀 있고, 왜냐면은 누구나 피카소는 알고 고호, 고갱, 심지어 듀상이나 무슨 그 미술 이즘에 관해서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그게 뭔지는 몰라도 르네상스라는 얘기도 들어보셨고, 그리스 시대부터 이집트 미술, 종교 시대의 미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들 들어보셨고, 인상주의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고요. 그런 것들을 알고 계시지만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강연을 들으면 어떤 새로운 지식들을 이제 알게 되시거나 하는데, 실제로는 잘 모르는 게 태반이에요. 그러니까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게 태반이라는 얘기인 거죠. 물론 제가 그런 것들을 다 말씀을 드리거나 이해시키려고 시작한 건 아니고요. 근데 이상한 거는 누구나 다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고 사진을 감상하시고 하시면서 정작 알고 계신 사진작가가 몇 명이나 있을까라고 물어보면은 거의 일반인들 아무나 길거리에 나가서 사진작가 이름을 알고 계신 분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글쎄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유명하신 배병우 선생님이나 김중만 선생님, 상업작가의 이름이나 인터넷에서 유명하신 작가분들 정도 아시려나? 근데 그 작가분의 사진에 대해서 얘기해달라 그러면 어떤 얘기도 못하는 게 현실이죠. 물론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사진작가들은 거의 대부분 모르실 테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제 요런 정도의 사진 작가분들을 아시면 좋겠다라거나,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사진을 취미로 하시는 분들, 사진을 되게 취미로 오래 하셨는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 사진을 왜 찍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 어떤 사진이 좋은 사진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처음 이렇게 들고 나온 사진작가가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이라는 사진작가인데, 초창기 사진작가 중에 아마도 가장 유명한 사진작가가 아닐까 싶어요. 여성 사진작가이고요. 1800년대 생을 사셨던 분이고, 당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그래요. 1800년대, 1800년 중반에 태어나셔서 1800년대 말기에 이제 돌아가신 분이시고, 비교적 늦은 나이에 사진을 시작했어요. 48살에 사진을 시작해서 아마추어 사진가로는 최초로 이름을 역사에 남긴 사진가인데요. 여성 사진가라는 것도 그렇고, 그 당시 상업 사진가가 아니니까 프로 사진가라고 말하지 않는, 프로 사진가가 아닌 사진가로서도 처음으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신 분이고, 물론 이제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거나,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일부러 저작권 문제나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냥 웹페이지를 켜놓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사진을 들어보시면 당연히 그 옛날 사진이기 때문에 컬러 사진이 아니고 다 흑백 사진이고요. 이 1800년대 초기에 우리들이 알고 있는 흔히 카메라라는 것들이 처음 이제 생산이 돼요. 그래서 다게레오타입이니 조셉 니엡스 카메라니 이런 카메라들이 생기고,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 같은 경우는 탈보트 카메라를 이제 사용했다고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카메라 종류별로 되게 큰 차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그런 얘기들은 솔직히 전문가들이나 사진을 전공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흥미가 있을 수 있는 주제일 수도 있고, 왜냐면은 그 당시 카메라들은 필름이란 게 생산이 되지 않았던 시절이기 때문에 직접 자기가 필름 비슷한 걸 만들어서 생산을 해서 직접 만들어서 사진을 찍어야만 했었어요. 그래서 화학적 지식이 굉장히 많이 있어야지만 사진을 찍을 수 있었고요. 자기가 직접 현상을 다 했어야 했고요. 그래서 암실이라는 걸 집에서 만들어 놓고 쓰지 않는 이상 사진이란 걸 할 수가 없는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이 여자도 되게 돈이 많은 집안이에요. 그래서 사진이란 걸 할 수 있는 그 사람이었고요. 취미로 할 수 있는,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취미로 할 수 있는 정도라면은 꽤 돈이 많은 사람이죠. 그래서 특히 이 여자, 이 제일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의 사진에 등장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하인이었어요. 하인이나 주변 지인, 친구들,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 사진을 찍었고요. 그 당시에 유명해졌던 이유 중에 하나는 당시 유명인들을 이제 자신의 이제 지인이나 아는 사람들 통해서 이제 찍었는데, 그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사진이 그 찰스 디킨스 그 유명한 그 올리버 트위스트의 작가를 이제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오래전에 공부했던 기억이라. 지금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작가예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작가들은 후대에나 사진사에 영향을 끼쳤던 작가들이에요. 그러니까는 단순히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의 이름을 기억을 하고 이러한 사진을 찍었다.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의 사진은 뭐뭐뭐뭐뭐입니다 라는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는 대부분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 흐릿한 초점, 그 약간 몽환적인 분위기, 인상주의적 사진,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놨어요. 그런 정의가 틀렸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맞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틀린 건 아니지만 맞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의 사진을 보시면 그런 부분들이 보여요. 몽환적인 분위기에 인상주의적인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왜 그게 맞기도 하면서 맞지 않는 부분이 있냐면요. 이 당시 거의 모든 사진들은 이랬어요. 왜냐하면은 흐릿한 초점? 그 당시 카메라는 성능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초점을 되게 정확하게 맞추는 게 힘들었어요. 맞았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셔터 스피드가 엄청나게 느렸기 때문에 특히 인물 사진의 같은 경우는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흐릿하게 초점이 안 맞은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너무 당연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 사진 중에 되게 선명한 초점을 갖고 있는 인물 사진들이 있는데 아이들 사진, 어린 아이들, 갓난아기 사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갓난아기가 이렇게까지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라고 해서 봤더니 죽은 아이들이었어요. 그 사진들. 그러니까 죽은 아이, 그러니까 아이가 죽어서 묻기 전에 부모들은 얼마나 슬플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기억하고 싶어서 사진으로 남긴 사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 사진이 되게 대량으로 발견이 됐었고 그 시절 굉장히 많이 보이는, 흔히 보이는 사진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그런 기념사진이죠. 죽은 아이를 기념하기 위한 사진들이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 사진들 빼놓고는 거의 대부분의 사진들이, 일반 사진들은 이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과 비슷하게 흐릿한 초점을 가져요. 물론 아닌 사진들도 있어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여러 장을 찍은 중에서 이제 더 선명한 사진이 남아있기도 하기도 해요. 물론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은 자기가 의도한 것처럼 보이는 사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런 사진들이나 이러한 사진들 되게 일부러 옷도 그러한 옷을 입고 이러한 약간 그림 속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포즈를 취하고 옷이나 의상들도, 그러니까 의상이나 머리나 이런 것들도 일부러 이런 세팅을 해서 일부러 꽃을 갖다 놓고 찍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은 마치 그림같이 애들을 옛날 그림에 나오는 천사처럼 꾸며놓고 사진을 찍기도 했죠. 다분히 여성적인 취향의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이런 사진들도 무슨 그림에서 보이는 것들처럼 세팅을 해서 찍은 사진들이기도 하고요. 물론 그러한 것들이 보여서 이제 이거는 직접 자기 모습 초상화고요. 자기 모습을 셀프로 찍은 사진이기도 하고요. 이거는 완전히 천사죠. 아기 천사 모습을 한 아이들의 모습을 찍은 거고요. 세팅을 해서. 그래서 약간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지금까지도 굉장히 인기가 좀 많기도 하고요. 현재 남아있는 사진들은 약 한 300여 점 가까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영국 여자였고요. 그래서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 같은 경우는 한 번쯤은 사진을 취미 삼아 하신다거나 사진을 좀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봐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좀 한번 해드렸고요.
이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이 후대 사진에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는 정확하게 어떤 점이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기에는 다소 좀 애매해요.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작품을 남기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시대가 조금 끊겨요. 왜냐하면은 본격적인 사진작가라는 이제 사진 역사에 큰 영향을 끼친 사진작가들은 바로 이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그 아우구스트 잔더라는 사진가부터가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는데, 그런 사진가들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큰 영향을 끼치진 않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초창기 사진작가이고 여성 사진작가의 계보를 잇는 첫 번째 선두주자이기도 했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가능하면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한 번씩 이렇게 봐보시고 자신들만의 나름대로의 감상 포인트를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인문학에서 미술이나 예술을 줄 때 대부분 강연이나 이런 데서 보시면 어떤 정답 비슷한 얘기를 하죠. 이 그림은 어땠어요? 어떤 그림은 어떤 어떤 이유, 연유에 있어서 그려졌고 이 그림은 무엇이에요? 라는 것들의 어떤 정답 비슷한 걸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실제로는 그런 것들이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인문학을 배우면서 사람들이 가져야 할 굉장히 제일 좋은 부분은 뭐냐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스스로 피카소의 그림을 보고 자기가 스스로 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논한다는 게 어떤 지식적인 걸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큐비즘은 뭐뭐고 몇 년도부터 시작했고 이런 얘기는 솔직히 말해서 별로 중요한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피카소에 대한 얘기도 좀 해드리고 하면 좀 되게 좋겠지만 솔직히 그런 얘기를 그림 쪽에는, 미술 쪽에서는 제가 섣불리 얘기를 못 드리는 게 어떤 것들을 정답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없고 정답이 아니라고 얘기하기도 굉장히 좀 논란이 큰 문제예요. 피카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되게 논란이 많이 되는 작가 중에 하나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현대 미술을 피카소부터 시작하느냐, 피카소가 아닌 세잔느부터 시작하느냐에 따라 아직도 논란이 되게 많아요. 그 이유는 굉장히 복잡한 얘기기도 하고 이제 미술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셔야 이제 얘기가 좀 될 만한 부분이기도 한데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피카소가 현대 미술의 시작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도 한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아마 관심이 있으시면 찾아보시면 아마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은 큐비즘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좀 필요하고요. 그 큐비즘이 어떻게 후대에 영향을 끼쳤는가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피카소의 그림은 그림을 잘 그려서 영향 높게 평가를 받은 게 아니고요. 그 피카소가 그린 그 큐비즘이라는 게 후대 그림에, 그러니까 미술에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끼쳤기 때문이에요. 이와 관련돼서는 나중에 조금 더 얘기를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더 좋을 텐데요. 왜냐면은 그 당시가 굉장히 1900년대 초기여서 유럽에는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1차 대전도 있었고 2차 대전이 이제 발생하기 전까지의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당시 흔히 일본 미술이 유럽에 굉장히 지대한 많은 영향을 끼쳤다. 그래서 고흐 그림에도 나타나고 고갱 그림에도 나타나고 마티스도 영향을 많이 받았다. 마티스의 작업실에 일본 그림이 걸려 있더라. 이런 실제로 마티스의 작업실이나 피카소의 작업실 같은 경우는 사진 자료가 되게 많아요. 그 당시 유명했던 사진가들은 다 찾아가서 찍었거든요. 그래서 마티스의 사진도 되게 많고 피카소의 사진도 되게 많아요. 거기서 사진에 보면은 일본 되게 유명했던 그 그림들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마치 일본에서는 그 일본의 그림이 그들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고 그래서 그들이 그러한 그림을 그렸다라는 이제 그러한 논문도 있고 엄청나게 많은 이제 일본 그림이 이제 아시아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것 또한 사실이기도 하고 사실이 아니기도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제가 몇 시간이 걸릴지 모르니까 오늘은 요번에는 줄리안 마가렛 카메론이라는 사진작가에 대해서 소개를 시키는 걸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제 사진 이야기에 다음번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사진작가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드릴 예정입니다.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